슈투트가르트 패스 연결의 끝이 김민재일 경우가 상당히 많네요.
아, 김민재 선수는 벽 같아요.
네, 그렇죠.
네.
김민재 빨라요.
김민재 빠릅니다.
네.
태클로 끌어냈습니다.
야, 거친 민재 골!
리그 첫 골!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네. 순간적으로 위치를 바꿔가면서 다양한
그렇습니다. 아, 기라시가 빠르게 올라.
이제 그 3부 리그까지 승격을 시켰던 그 당시에 이제 정우영 선수를 주로
오, 김민재.
아, 김민재 좋아요. 야, 지금도 네, 기라시의 움직임을 읽고 미리 차단을 했습니다.
김민재. 예. 자, 한번 빠르게 올라가 보려고 했던
네, 뭔가 AR실에서 판단한 근거 자료가 있을 텐데.
김민재가 빠르게 나와서 운다브의 패스 끊어지고 말았습니다. 해리케인 이어받았습니다. 케인! 그리고 그대로 끌고 가면서 왼발! 막아놨습니다. 운다브, 기라시. 이제 슈투트가르트 공격을 할 때 라인을 많이 끌어올리다 보니까 뒷공간도 많이 노출이 되고 있는데요. 자, 지금은 네.
자, 일단 계속해서 라인을 올리고 있는 슛. 아, 김민재 수비 좋았어요.
오른쪽 파그노만인데요.
아, 김민재 빨라요.
김민재 빠릅니다.
네.
태클로 끌어냈습니다.
야, 거침없습니다.
예,
네. 고 공을 향해 몸을 던지는.
그렇습니다. 파이팅 넘치는 1대0으로 앞서 나가고 있고요. 김민재 잘 끌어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기라시 쪽으로 연결되지 않으면서 좋은 찬스 바이에른 뮌헨 이어갑니다. 밀어!
오, 야!
파블로비치가 올려줬습니다.
오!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김민재!
김민재 골!
파블로비치가 올려줬습니다.
오, 네, 왔어요!
헤더!
야!
해리케인!
거든요.
그렇습니다. 파블로비치 올려줍니다. 헤더!
오! 김민재 골이에요!
김민재! 결국에는 첫 골을 만들어내는 김민재입니다.
야, 2골 2도움인데 1골 1도움은 이제 사후 취소가 됐고, 야, 오늘 세트피스에서 상당한 위력을 보여주는 김민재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파블로비치가 김민재의 머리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상당히 좀 고난이 예상이 되는 것이 일단 3선 미드필더 자원이 없어.
길게 다시 한번 파그노만입니다. 중앙 쪽으로 파그노만까지 가기 전에 김민재가 잘 막아냈습니다.
네, 8월 21일 이후로 지금 필드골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짧게 밀어줬어요. 운다브 접고 왼발 민재가 막아냈습니다.
네. 합니다만 지금 현재 슈투트가르트에서 가장 무서운 공격수는 기라시보다는 운다브입니다.
예. 슈틸러 띄워줬습니다. 김민재 머리로 걷어냈고요. 왼쪽 측면에서 크로스 올라갑니다.
네.
김민재가 머리로 걷어냈습니다. 길게 전방으로. 아, 김민재 선수는 벽 같아요.
네.
네.
다 뛰고 있습니다.
네. 라이머 맞고 패스 연결이 잘 이어지고 김민재가 머리로 방향을 바꿔놨습니다. 안토니 찔러줬습니다. 엔조미오, 파그노만, 우파메카노가 김민재 쪽으로.